안녕하세요. 아임콩티입니다. 오늘은 이 차 시험 심층 면접 준비 중에서도 특히 자신감 있는 태도의 비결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면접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당연히 일 차 시험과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을 빠뜨리지 않고 답변하는 것은 필수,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기출을 쭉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차 면접 문제에서 사례나 방안을 요구하거나 내 생각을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내가 내 답에 좀 자신이 없어서 어, 이것도 답이 되나? 방안이 되나? 좀 애매하지 않나? 싶더라도 내가 논리정연하게 말하고 이에 더불어 당당한 태도로 답변하면 면접관님들이 다소 긴가민가 하더라도 내 주장에 동의해 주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면접 태도가 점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더라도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자신감 있어 보이는 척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평가원 출제 지역에서 구십구 점 이삼 점으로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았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 팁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째, 논리정연하게 답안 구성하기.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주장, 근거, 재주장 혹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구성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의 행동적 문제에 대한 지도 방안을 말하라고 했을 때 에너지 발산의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체육활동이나 문화예술활동의 기회를 제공한다면 충동성이나 공격성을 바람직한 방식으로 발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답은 A입니다. 왜냐하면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어떻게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활동을 하겠습니다. 와 같이 듣는 사람이 내 생각에 동의할 수 있도록 논리정연하게 답안을 구성하려고 했어요. 그 논리정연함을 보여주는 방식이 저한테는 조금 강박적으로 주장, 근거, 재주장 혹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답변하는 거였어요. 이 이상으로 더 논리적이고 다채롭게 답을 구성할 수 있겠지만 다소 단순해 보이더라도 최소한 이 정도는 구성해서 답변하려고 했습니다. 둘째, 목소리. 목소리는 무조건 커야 해요. 당당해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전달력을 위해서도 또박또박 들리게 크게 크게 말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교실 하나에서 면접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면접관과의 거리도 꽤 있고 겨울철이라 히터를 틀면 히터 가동음 때문에 더 안 울릴 수도 있고 또 마스크까지 끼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더 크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어, 제가 스터디룸에서 연습할 때는 룸이 작아서 그런지 원래 잘 울려서 그런지 충분히 크게 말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교실에서 해보니 정말 잘 안 들리더라고요.
내 목소리를 양궁 화살이라고 생각을 하면 화살이 면접관이라는 과녁에 가다가 픽 떨어지지 않도록, 과녁을 명중하도록, 심지어 과녁판 뒤에 있는 렌즈까지 깨버린다는 이미지를 그리면서 쫙쫙 뻗어나가게 큰 목소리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셋째, 표정과 시선. 마스크를 쓰고 면접을 보기 때문에 눈을 웃게 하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소에 눈웃음이 잘 나오면 괜찮겠지만 어, 입꼬리로 웃으시는 분들은 아무리 내가 웃고 있다고 생각해도 눈만 보면 정말 딱딱해 보일 수 있어요. 저는 평소 웃을 때 입꼬리로 웃는, 한마디로 박장대소를 하지 않으면 눈웃음이 안 나오는 편이에요. 그런데 그렇다고 면접에서 박장대소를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끼고서 웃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좀 힘들었어요. 이런 부분은 모니터링을 통해서 충분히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삼각대를 하나 구입하셔서 매번 시연할 때마다 동영상을 녹화해보세요. 녹화된 내 모습과 표정을 살펴보면서 셀프 피드백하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연습할 때 지금 내 얼굴 근육 쓰는 정도를 기억해두고 이 정도에서는 영상에서 어떤 표정인지 체크해보는 거죠. 감이 잘 안 온다 싶으면 거울 앞에 서서 연습을 하다가 어, 거울 없이 연습하고 녹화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했답니다. 물론 기출을 어느 정도 풀고 나름의 내 답안을 구성해서 논리적으로 말하는 거는 이제 충분히 연습되어 있는 상태에서 표정을 신경 써야 하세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께는 속눈썹 펌도 추천드려요. 저는 눈을 좀 또렷하게 동그랗게 보이게 하려고 이 차 시험 일주일 전쯤에 속눈썹 펌을 했었어요. 가뜩이나 눈으로 잘 안 웃는데 제가 호꺼풀에 작은 눈을 갖고 있어서 평소에 피곤해 보인다, 졸려 보인다는 말도 자주 듣거든요. 그래서 뭐라도 해보자 싶어 받았었는데 진짜 제가 기대한 효과를 봤어요. 셀프 모니터링 해보면 확실히 민낯에서도 눈이 좀 또렷하고 둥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처음 보는 사람이 보면 미미한 좀 작은 변화일 수 있겠지만 스스로 오, 괜찮은데? 하고 자신감을 얻으니까 신경이 덜 쓰여서 굉장히 속눈썹 펌을 잘했다고 생각했답니다. 면접관님들에게 고루고루 시선을 분배하는 것 또한 당당해 보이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응시한 평가원 지역은 면접관이 총 다섯 분이라 시선 분배가 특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다섯 분 모두에게 당당해 보이고 싶어서요. 근데 시선을 너무 자주 옮기거나 맨 끝에서 끝으로 좀 획획 시선을 옮긴다거나 하면 오히려 더 불안정하고 산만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안정감 있는 속도로 시선을 옮기는 게 중요하고 면접관이 앉은 순서대로 옆에서 옆으로만 옮겼답니다. 또 시선을 옮기는 속도는 짧은 문장은 한 문장이 끝날 때, 긴 문장은 숨 쉬거나 잠시 끊었다가 말할 때 옮겼어요.
제 답변의 진행과 같은 타이밍에 시선을 옮기는 거라 저도 편하고 또 보는 사람에게도 자연스럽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고개 따로 시선 따로 움직이면 안 되고 시선이 움직일 때 얼굴 방향도 같이 움직여줘야 단정해 보입니다. 안 그러면 흘겨보는 것처럼 보여서 불안정해 보이더라고요. 시선 분배의 순서는 나름 저만의 원칙이 있었는데 시작과 끝은 맨 가운데 앉은 면접관님께 시선을 두는 거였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해야 뭔가 안정감 있게 느껴지고 임팩트를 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또 약간 중요한 사람이 센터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고요. 이 시선 처리도 영상을 찍어보면서 충분히 모니터링 해보세요. 저도 처음에는 너무 칼각재듯이 로봇처럼 얼굴을 움직이는 것 같았는데 계속 셀프 피드백 하다 보니까 자연스러워졌답니다. 넷째, 앉아있을 때 자세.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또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자세만 좀 바뀌어도 확실히 당당해 보이더라고요. 가슴은 쫙 펴고 등받이에 등 대지 말고 손은 단정하게 모아 손가락 꼼지락거리지 않는 자세. 다들 잘 연습하고 계시죠? 저는 손가락 꼼지락거리고 싶으면 양손 모았을 때 딱 가려지는 엄지손가락만 꼼지락거리기는 했었어요. 아무튼 근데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건 어깨예요, 어깨. round shoulder일 때보다 어깨를 뒤로 활짝 열었을 때 확실히 당당해 보입니다. 어깨를 어떻게 여냐면 편하게 있는 자세에서 어깨를 위로 으쓱 올리고 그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보내고 그 상태에서 아래로 내리면 양 가슴 옆쪽 광배근 쪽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어깨를 딱 열어서 답변하시면 더 당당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실전 훈련. 실제 학교에서 연습해보기. 코로나십구 상황이라 예전보다는 실제 학교 교실을 빌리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기회가 닿는다면 꼭 학교에서 연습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생각보다 교실이 넓기 때문에 아무리 충분히 연습하고 갔다 하더라도 막상 가면 당황하실 수 있어요. 채점실 문을 열고 내 자리 의자까지 꽤 많이 걸어가야 하고요. 또 나와 면접관 사이의 거리도 꽤 되기 때문에 목소리도 더 키워야 합니다. 특히 면접관들 사이도 거리가 꽤 떨어져 있어서 시선 분배할 때 생각보다 머리를 많이 움직여야 해요. 시험 시간을 보여주는 타이머를 확인할 때도 당연히 더 크게 고개를 돌려야 했고요.
이런 모든 것들을 미리 연습해보고 간다면 전혀 당황하지 않고 여유있게 면접에 임할 수 있겠죠? 저는 중학교 때 선생님께 정말 오랜만에 연락드려서 기회를 얻었었는데요. 민망하긴 했지만 이 교사 후배가 되겠다고 열심히 해보겠다고 연락드린 건데 웬만하면 흔쾌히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매일 스터디룸에서 준비하다가 면접 이 주 남았을 때 처음 교실에 가봤는데 그동안 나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당황해서 말리더라고요. 그때 느꼈어요. 한 번이라도 교실에서 해보냐 안 해보냐가 큰 차이가 있다는 것. 특히 마지막 오 일은 다 학교에서 연습을 했는데 그게 정말 큰, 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학교에서 충분히 연습해봤기 때문에 좀 익숙하고 낯설지 않았고 심지어 실전에서는 내 목소리가 너무 큰가 싶을 만큼 쩌렁쩌렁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었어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생각해보기. 실제 시험장 상황이 어떨지 모르니 이 상황, 저 상황 다 고려해서 연습해보는 겁니다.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시험장에 가야 당황하지 않을 테니까요. 플랜 A부터 C까지 만들어놔야죠. 타이머는 카운트다운인 경우, count up인 경우, 그리고 내 시선 왼쪽에 있는 경우, 정면에 있는 경우, 오른쪽에 있는 경우 전부 연습했습니다. 그리고 전날에는 뭔가 왼쪽에 있을 것 같아서 왼쪽으로 두고 연습했는데 실제 시험에서도 왼쪽에 배치돼 있어서 편하게 쳤던 것 같아요. 관리번호 명찰은 목걸이인 경우, 옷에 고정하는 경우 둘 다 해봤습니다. 이건 사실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목걸이인 경우에는 인사한다고 몸을 숙이면 덜렁덜렁 거려서 걸거치더라고요. 그래서 목걸이인 경우 손으로 약간 잡고 인사하려고 했답니다. 이것도 별건 아니지만 한 번이라도 안 해봤다면 다소 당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여섯째, 마인드. 예전에 무한도전에 김태호 피디가 엠비씨 면접을 볼 때 이 사람은 엠비씨 사장이 아니라 길에서 보면 그냥 아저씨다 라는 마음으로 면접을 봤다는 글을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비록 내 앞에 면접관들이 내 말과 태도 하나하나를 관찰하면서 채점하고 있을 것 같다는 불안감이 들긴 하겠지만 조금이나마 덜 긴장하려면 좀 편안하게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긴장을 덜 해야 내 실력을 백십 퍼센트 발휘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면접관들을 엄마 친구, 아빠 친구, 뭐 경비 아저씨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좋고요. 내 학창시절 선생님들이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아요. 아니면 전부 빨간 내복 입고 우스꽝스럽게 하나도 안 권위적이게 앉아있다고 생각하시거나 양복 입은 교장 선생님 같은 면접관이 아니라 그냥 등산복 입은 한사랑 산악회 아저씨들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약간 티엠아이 해보자면 전 임용 면접이 병원 면접보다 제 인생에서 더 중요하고 부담이 컸지만 덜 긴장됐었는데요. 병원 면접에서는 진짜 심장이 땅바닥에 내려앉는 것 같았던 게 지금 생각해보면 결정적으로 여자 면접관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너무 세련되고 예쁘고 멋지고 콧대 높아 보이고 목소리도 좀 귀족 같고 커리어우먼 같아서 좀 쫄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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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는 건 우리 시험은 적어도 평가원 출제 지역은 면접관이 저희한테 말을 안 걸잖아요. 그리고 다 교장, 교감 선생님, 장학사님 같이 좀 관리자분들이시니까 연세가 좀 다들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혀 이질감이 없어요. 학창시절에 많이 본 사십, 오십 대, 육십 대 선생님들 다들 좀 비슷한 느낌이었지 않나요? 똑같단 말이죠. 우리가 낯선 환경에서 쫄리는 건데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 착각도 들 만큼 익숙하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생각하면 전혀 긴장이 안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면접관님들이 다들 내 후배, 제자, 딸, 아들, 조카 같은 느낌으로 좀 인자하고 온화하게 보실 거란 말이에요, 분명. 나 얘 떨어뜨려야지 하고 작정하고 오신 분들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하나 틀렸다고 오 아싸 틀렸다 감점 이런 분들보다는 아 안타깝다 이런 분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어렵겠지만 조금이나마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면접 때 자신감 있어 보이는 비결을 몇 가지 말씀드려봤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런 방법들로 준비를 하고 실제 면접 시험 치고 나오면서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았답니다. 진짜 끝나서 후련해서도 있었지만 좀 평균 이상으로 잘 본 것 같았어요. 적어도 제가 좀 임팩트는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이제 착각일 수도 있지만 그런 자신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정말 많이 연습하고 심지어는 말씀드린 것보다 더 디테일한 부분까지 별의 별것까지 다 신경 쓰고 연습했기 때문이겠죠? 어, 근데 그거야 제가 상대적으로 면접의 부담이 작은 평가원 출제 지역이기도 했고 비교과니까 면접만 준비하면 돼서 그랬던 거고, 교과 선생님들께서는 더 준비하실 게 많을 거니까 그래도 이것만큼은 꼭 챙기셔서 자신감 있는 태도로 면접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